냉장고에서 여러분들 더울까봐 굉장히 시원하게 지금 준비가 돼 있어요. 그래서 스태프들도 다 수박 옆에 있습니다. 추워가 더워가지고. 자, 수박 빨리 먹게 되는데 여러분들 뭐 수박을 너무 또 빨리 먹으면 체하기 때문에 그냥 재미있게 수박 맛본다는 생각으로 오시고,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어르신 중에 틀니 끼신 분들 있죠? 나오지 마세요. 예, 큰일 납니다. 예. 그분들은 제가 따로 챙겨드릴게요. 예. 그래서 오늘은 특히 우리 팬클럽 분들이 많은데 또 다 나오면은 또 일반 관광객분들이 참여 못하니까 그 배분은 제가 알아서 할 거니까요. 예, 싸우지 마시고 예, 나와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는요. 오늘 선착순이고 또 제 마음에 드신 분들로만 제가 거의 임의적으로 선택하기 때문에 나오시면 됩니다. 자, 먼저 남자부, 여자부 나눌 거예요. 예, 남자부, 여자부 나눌 거니까 예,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남자부부터 진행할 건데 많이 없네요, 남자부가. 예. 자, 남자부가 많이 없으면 어머님들 중에 이름이 남자 같은 이름이 있죠. 남자로 채워드리겠습니다, 제가. 그래서 일단은 남자부 선착순 8명이고 참가자부터 제가 과연 몇 명이 되는지 쓱 보고, 특히 이제 오늘 이 축제를 위해서 멀리서 오신 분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오늘은 이제 물론 이제 우리 국민분들도 계시겠지만 물론 이제 프로그램이 많아요. 그래서 오늘 좀 멀리서 오신 분들 위주로 제가 좀 선택할 거니까 자신 있게 본인이 어디서 왔는지 얘기해 주시면 되는데요. 자, 어머니 멀리서 왔어요? 네? 대구에. 어머니 혹시 눈 뭐 하셨어요? <laughs> 아, 눈을 좀 찝으셨나? 좀, 예, 그쵸, 저. 최근에 성형수술 좀 많이 하셨어요, 어머니. 어머니, 선글라스 빨리 끼세요, 빨리. 자, 일단 남자부부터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남자부 수박 맛을 보고 싶다. 고창 수박이 얼마나 맛있는지. 나는 단 한 번도 우리 아내분이 수박은커녕 과일도 안 준다. 여러분들 위주로 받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자, 우리 앞에 있는 남자 나오세요. 일단 나와보세요. 네, 우리 아버님 나와보세요. 네. 자, 나오세요, 나오세요.
파이팅!
자, 다 나왔다, 나와보세요. 네. 많잖아요. 그러면 이제 춤출 거예요. <laughs> 일단 잠깐 무대로 올라와 보세요. 자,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아, 무대로 올라가세요. 그래도 무대 만들어놨는데, 예, 이 무대 또 제가 아는 형님이 만든 무대예요. 예. 자, 우리 아는 형님, 친형님, 친한 형님, 우리 조이플 형님이 만든 무대니까 여러분 올라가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딱 맞네요. <laughs> 자, 아, 이게 또 하필이면 더 많았으면 제가 춤추는데, 다 많아가지고 춤출 필요가 없습니다. 아, 춤출 필요 없고 간단한 이제 치아 운동 정도 하고 시작할 거니까. 자, 간단하게 또 어디서 왔는지 간단하게 또 인터뷰 좀 하고, 뭐 그렇습니다. 이게 수박 빨리 먹게 되다 보니까 인터뷰 중에 뭐 개인기가 있으면 얘기해 주세요. 개인기 있는 분들은 먼저 한 입 비고 시작합니다. 개인기가 많고 재밌잖아요? 두 입 비어요. 사람들이 다 일어날 정도잖아요? 그러면 거의 먹고 시작합니다. 뭐 이런 식이니까 편안하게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아버님 어디서 오셨습니까? 전라도, 광주.
가깝죠? 네. 자, 전라도 광주말로 오늘 날씨가 더운데 축제 오니까 기분이 좋다. 자, 전라도 광주말로. 자, 뭐라고 하죠? 아니, 전라도 광주말로 해줘요. 자, 전라도 광주시. 아버님은요? 전북 익산에서 오셨고, 고창 수박 또, 축제답게 또 색깔도 빨간색, 집에 있는 많은 색깔 중에 또 빨간색 입고 오셨고, 고맙습니다. 아버님 아침에 뭘 먹었나봐요. 왼쪽에 고추장 많이 묻었네. <laughs> 자, 좀 닦아주세요. 자, 스타일 좋네요, 아버님. 자, 아버님께서 귀를 뚫은 이유는요, 평소에, 아니, 좀 들어봐요. 편두통이 심합니다. 두통이 심하신 분들이 귀 뚫는 거지 절대로 뭐 멋으로 뚫는 게 아니에요. 그죠, 아버지? 예, 이게 앉아있다가 일어나면 두통 심한 분들은 귀를 많이 뚫어요. 예. 총각인데 뭐 아버님이랑 많이 좀 그랬나요? 장차, 예, 장차도 아버님이 될 거잖아요. 미래. 자, 그럼 형님이라고 부르겠습니다. <laughs> 자, 우리 형님 어디서 오셨습니까? 전주에서. 오늘 또 누구예요, 여기? 아, 이찬원 팬이고. 몇 년 됐어요? 뭐 몇 년 안 됐겠죠? 이찬원 씨 활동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예. 가장 좋아하는 노래는 뭡니까? 잘 모르세요? 알겠습니다. <laughs> 참또배기가 있어요. 진또배기 말고 참또배기. 자, 진또배기 살짝 들어보고 마음에 들잖아요? 우리 형님 한 입 비는 제가 특혜를 드리고 왔습니다. 예, 마이크 좀 잡지 마세요. 제가 이빨 맞았잖아요. 자, 전주에서 오신 결혼 안 하셨습니다. 우리 감독님 자막에다 꼭 적어주세요. 결혼 안 하신 총각이라고 적어주시고. 처음에 어떻게 부르는지 모르세요. 이찬원 팬 아니네요, 이분. <laughs> 처음부터 진또배기잖아요. 진또배기 하잖아요. 네, 긴장을 많이 해가지고. <laughs> 좋아하는 곡명도 기억 안 나고, 진또배기 시작하는 가사도 기억 안, 원래 그래요.
어촌마을.
처음 나온 거잖아요. 사실 이런 무대를. 예.
어촌마을, 어촌마을, 어촌마을 어기에 섰어.
예?
이렇게.
어촌마을이에요?
네.
자, 자, 우리 형님이, 일단은 잘 부르고, 같이 해주지 마세요. 형님만 부르겠습니다. 예. 자, 제 마음에 들면 특혜드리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마을 어기에 서서 마을의 평안함을
어촌마을
됐어요, 됐어요. 아버님 충분합니다.
기원하는.
네. 자, 형님, 미안해, 형님. 충분했어요. 세 분하고 얘기 좀 하고 계세요. <laughs> 자, 이제, 진짜 팬이죠? 네. 자, 진짜 팬을 만났습니다. <laughs> 팬이 되어가는 과정. 진짜 팬. 어디서 오셨습니까? 전주에서 오셨고, 이분 아시죠? 네. 자, 이찬원 하면 가장 좋아하는 노래. 기억이 안 나요. 뒤로 가세요. 지금 뒤로 가세요. 자, 지금 머리가 하얘졌어요. <laughs> 머리가 하얘져가지고 지금 이찬원이 뭔 노래를 불렀는지도 기억이 안 나고 본인 이름도 기억이 안 나요, 지금. 자, 형님은 사실 이찬원 팬은 아닙니다만 형님이 오히려 이찬원의 진또배기를 부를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 이찬원 누군지 모르시고.
어머나.
혹시, 아니, 모를 수도 있죠. 아니, 너무하시네.
제가 해외에서 오래 살아서 이제 막
아.
아, 해외에서 모르죠. 당연히 그렇죠. 해외 가서 알아요? 모르시잖아요. 자, 어디서 오셨어요, 그러면?
서울에서 왔고요. 아침에 자전거 40km, 달리기 10km 하고 왔어요.
와.
아이고, 자전거를 40km, 달리기를 10km. 많이 힘드시겠네요? 이리 오세요, 이리 앉아 계세요, 여기. <laughs> 자, 아니, 앉아 계세요. 수박을 먹으면 한입 비는 건 아니고, 형이 앉아서 진행하겠습니다. 다리가 아프니까. 그러네, 많이 말랐네. <laughs> 자, 네. 오늘 이 고창 복분자 수박 축제는 처음 참가하시죠?
네, 맞아요. 정말.
어떤 것 같습니까? 뭐, 물론 이제 첫날이긴 한데.
아내, 그리고 저희 누나하고 매형.
아니요, 본인들 가족 소개를 하는 게 아니고 축제가 어떠냐고 물어봤어요.
네, 처음 와서요. 너무 기분 좋네요. 우리 좀 지금 아침에 지금 운동을 해서 목이 많이 마른데 빨리 수박 먹고 싶어요.
아, 좋습니다. 자, 형님 앉아 계세요. 형님은 그 마음이 제 마음에 와닿아가지고 형님 시작하기 전에 한 입 비워먹고 시작하겠습니다. 예. 자, 두 분은 연습하고 계세요. <laughs> 네. <laughs> 네, 고맙습니다. 자, 어디서 오셨나요?
아, 아쉽다.
전라남도 광주에서. 아, 광주에서. 아, 다른 개인기 필요 없고 우리 광주 말로 우리 전국 각지에서 오셨는데 저도 사실 고향이 그쪽 동네여가지고 듣고 싶은 거예요. 전라도 광주 말에서 오늘 날씨가 더운데 와보니까 너무 좋고 사람들을 보니까 너무 좋고 축제 정말 즐기고 싶다. 자, 이걸 짧게 전라도 광주 말로 뭐라고 합니까?
오늘 엄청 더운데 다들 조심하세요.
광주분 아니에요, 이거.
맞아.
<laughs> 네.
<laughs>
광주분들은 좋다는 표현하기 전에 바로 오메오메를 먼저 시작하거든요. 이분은 광주 사람 아시죠?
오메.
자, 광주 사람 어디서 왔습니까? 광주분. 전라도 광주 오신 분들 다 함께 외쳐보겠습니다.
오메.
시작!
와!
바로 저 오메오메가 나와야 되는데 광주 이사 온 지 얼마 안 된 것 같습니다. 아, 개인기가 없네요. 이제 개인기 이 정도 딱 되면은 거의 두세 입 비워 먹거든요. 자, 어디서 오셨습니까?
오메.
경기도 일산에서. 일산 서울보다 멀거든요. 사실 서울에서도 차 타고 자유로 타고 올라가야 돼요. 저 오늘 오셨나요? 어제 오셨나요? 어제 오셨고 가족들하고 오셨고 저기가 아내분이고 따님이시고. 아, 보기 좋습니다. 축제를 즐기기 위해서 일부러 내려오신 거 아니겠습니까? 수박 먹으러 왔구나. 자, 형님 옆에 앉아 계세요. <laughs> 형님, 자, 형님 인사 나눠요. 일산 사니까 서로 자전거 한 대 더 있으면 빌려줘요. 예. 자, 이제 마지막 참가자 보셨죠? 이게 이제 연세가 있다 보니까 개인기가 없어요. 이런 식으로 하면 프로그램이 재미가 없습니다. 지금 재밌는 포인트가 안 나와요. 카메라가 지금 6대인데 뭐 녹화할 게 없어요. 지금 보여주셔야 됩니다. 먼저 어디서 오셨습니까? 고창읍에서 이제 일단 우리 현지에 살고 계시는 국민분이 오셨습니다. 자, 그러면 다른 거 필요 없고 고창 수박 우리 많은 분들에게 왜 고창 수박이 맛있는지 딱 깔끔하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고창 수박은 게르마늄 성분 황토에서 자라나서 당도가 아주 뛰어납니다. 그래서 아주 맛있습니다.
자, 고창 수박 생산자 하세요. <laughs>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네, 앞으로도 좀 더 맛있는 수박도 기대해보고. 자, 혹시 개인기 있을까요? 뭐 이찬원 노래 아세요? 모르시는 분이에요. <laughs> 자, 알겠습니다. 자, 수박 입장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서울 형님, 이제 자리 두 분은 먼저 잘 좋은 자리 먼저 잡으세요. 자, 그쪽 자리 두 분은 경쟁 상대입니다. 예. 형님 경쟁 상대예요. 이쪽으로 오세요, 형님 이쪽에. 자, 카메라 가장 잘 피는 여기. 아, 여기. 카메라 감독님. 야, 자, 사진 기자가 있는 분들 여기 안에서 형님 잘 찍어주시고. 자, 또 오늘 오세요. 본인들이 원하는 수박 앞에 딱 가서 어떤 수박을 먹으면 좋을지. 자, 고맙습니다. 아, 자, 이거 수박 있잖아요? 얘는 좀 크네요. <laughs> 자, 아하, 수박 혹시 누가 잘랐습니까? 아, 수박이 좀 커요. 아, 형님. 아, 어쩔 수 없습니다. 수박 많이 먹게 생겼네요. 예. 저희가 사실은 기계로 자르지 않고요. 사람이 자릅니다. 예. 저 잘 골랐어요. 수박 중에 저희 8개 중에 가장 맞네요. 예. 자, 약속한 대로 우리 일단 자전거 40km, 걸어서 10km, 달리기 10km, 50km를 걸어서 오신 우리 서울 형님 기회 한 번 드릴게요. 한 입 비워 먹으세요. 아! 자, 그리고 축제 수박을 먹기 위해서 휴가 다 빼고 우리 딸 데리고 아내 데리고 경기도 일산에서 어제부터 내려와서 축제 3일 동안 축제를 즐기겠다 하셨던 우리 일산에 오신 남자분도 네, 좀 조용히 해주세요. 제가 알아서 할게요. <laughs> 자, 네, 자, 한 입 비워 먹으세요. 이야! <laughs> 네, 됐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먼저 우리 참가자들에게 잘하라고 응원의 박수! 자, 혹시 지인들이 있으면 그분의 이름 한번 불러주세요. 네, 자, 뭐라고 하네요. 자, 그러면 제가 시작하면 먹으시면 되고요. 규칙이 있습니다. 규칙이 뭐냐면, 이제 그 수박 빨리 먹게 대부분 하신 분들이 먹고 밑에 뱉어요. 뱉으면 자동 실격할 거예요. 아무리 빨리 먹어도 뱉잖아요. 실격이라서 천천히 음미한다 생각으로 드셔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수박은요, 거의 여기 껍질 밑에 흰색 부분 있죠? 거기까지 제가 심사를 보고, 심사 주인분 다 심사 우리 그 심판분들입니다. 심판분들만 24명이 준비되기 때문에 제가 공정하게 심사를 하겠습니다. 준비! 자, 이곡장미님 뒤로 가주세요. 수박 튀어요. <laughs> 네. 네, 수박이 튀어요. 진짜 튑니다. 막 튀어요. 준비! 여러분의 힘찬 박수로 시작! 아, 노래 좋다! 야! 우리 일산! 일산님! 야! 서울! 우리 서울 형님! 야, 잘 드시네요. 수박 먹기 위해서 서울에서, 일산에서, 전라도 광주에서, 전주에서, 익산에서 다 오셨는데요. 자, 지금 가장 빠른 분이 바로 우리 일산에서 오신, 자, 우리 남자분! 야, 우리 딸을 위해서, 가족을 위해서, 아내를 위해서 정말 <laughs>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가족의 수박을 위해서 내가 오늘 이 수박을 받지 않으면 고창으로 이사를 오겠다는 마음으로, 자, 배가 터지겠지만 꼭 참으면서 힘들 때 가족을 보세요. 자, 힘들 때마다 가족을 봐요. 자, 끝났습니다. 이야, 끝났어요. 저는 제가 저기 일산에 오신 분이 빨리 줄 알았더니 역시 체력하면 자전거 40km, 런닝 10km예요. 형님, 단독 1등. 아슬아슬하게 했지만 역시 그 자전거와 그리고 뛰어다니기를 매일같이 50km 하면서 체력이 좋거든요. 금방 흡입해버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수박 빨리 먹기 남자부 1등은 자, 카메라 봐주시고 우리 서울의 도시 우리 형님입니다. 박수! 자, 형님! 자, 수박 드셨는데 수박 맛을 한번 우리 관광객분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겁나게 맛있어 보라.
자, 지금 정작 광주 사람은 못하는 사투리를 서울 사람이 합니다. 자, 그 말은 서울에 사시는 분의 60%가 다 전라도 사람들이에요. 자, 여러분 남자분들이 잘했다고 박수. 자, 남은 수박은 들고 가서 드세요. 네.
자, 그리고 우리 저기 일산에서 오신, 좀 와보세요. 자, 와보세요. 아, 너무 아쉬워요. 그래가지고, 저 관계자분들과 또 이 목소리를 다 듣고 있습니다. 어딘가. 그래서 제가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 테니까 잠시 응원해 주시길 부탁드리거나 아니면 아내분을 여자부로 출전시켜주세요. <laughs> 네. 자, 그러면 이제 여자부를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또 위생 철저해서 현장에서 또 이렇게 또 금방금방 치우고 바꾸고 치우고 바꾸고. 자, 일단은 여자분들이면 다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다 나오면 안 되니까 일단은 미리 말씀드리면 우리 이찬원 팬클럽 있죠? 전체적으로 2명만 나오세요. 그리고 나머지는 우리 관광객분들 받습니다. 자, 아니요. 본인들끼리 회의하세요. 네, 개인기 있고 노래 잘하고 춤 잘 추고 그런 분으로 뽑아주세요. 안 그러면 자, 안 하겠습니다. 자, 우리 우리 여자분 나와주시고, 자, 우리 일산에서 오신 우리 저기 뭐예요? 저기 아내분 도전하셔야죠. 자, 남자분이 못해 남편이 못한 그 1등을 본인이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는 애가 만약 아파트 가면 울지 않을까요? 예. 자, 좋았어요. 오늘 수박 빨리 먹기 대회 가장 좋은 의상과 어떤 그런 뭐랄까요, 패션 가장 좋습니다.
찬스님 어디 갔어?
사진 찍어도 이런 분들이 찍혀야 내년에 저희가 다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하시면
아주 좋았어요.
찬스님 여기서 해요, 여기서.
그리고 여기 수박 씨 좀 몇 개 묻혀주고 막 씹어 먹으면서 그 국물이 옷에 다 젖는 이런 느낌을 찍어줘야 저희가 또 내년 홍보 영상을 잘 만들 수가 있습니다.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만약에 재밌게 먹고 막 먹잖아요. 제 돈으로 수박 한 덩이 사드릴게요.
나 죽을 것 같아.
자, 원피스와 수박을 바꿀지 한번 기대해보겠습니다. 자, 몇 명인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마지막으로. 네. 괜찮겠습니까? 괜찮겠어요? 네. 가장 참가자 중에 가장 마르셨는데, 수박 괜찮게요? 평소에 밥도 두 숟가락 먹고, 계란도 조금 먹고, 야채 조금 먹고, 땅콩 조금 먹는 분들이 있는데, 자, 누님은 단독 1위예요.
그니까.
후보에 올라갔습니다. 단독 1위예요. <laughs> 자, 그러면 어떤 분들이 또 오셨는지 좀 만나보겠습니다. 먼저 우리 여성부, 여자부 참가자 중에 가장 우리 제가 보니까 제일 큰 언니고 우리 어머니시 같은데, 우리 어머니 어디서 오셨어요? 제가 맞춰볼게요. 느낌으로 봐면은 화장을 빨리 한 거 보니까 근처 동네 같은데 아닌가요? 근처 맞죠? 고창에서 오셨고 맞죠? 수박만 거의 60년 드셨고 맞죠? 그죠? 치아 그래도 튼튼하네요. 그죠? 예, 임플란트 안 하셨고 그죠? 안 했어요. 야, 치열이 굉장히 좋고 굉장히 건강하세요. 자, 고맙습니다. 어디서 오셨습니까? 고창. 네? 공읍면에서 오셨구나. 그 같이 오신 분들 어디 있어요? 아, 혼자 오셨어요? <laughs> 자, 혼자서 활동을 잘하고 계시네요. 자, 기대됩니다. 어디서 오셨습니까? 전라도 광주요? 아까 그 보셨죠? 개인기 너무 마음에 안 들었습니다. 예, 전라도 광주말로, 예, 좀 하면 제가 또 혜택 드린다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게 안 나왔어요. 좀 광주말 좀 시원하게 한번 자신 있습니까? 자, 오늘 행사장 오니까 너무 좋고 날씨는 덥지만 이 날씨 충분히 축제를 통해서 이겨낼 수 있고 오늘 기분이 너무 좋다. 자, 전라도 광주말로 짧게 뭐라고 하죠?
아따 거시기하구만.
<laughs> 잘했어요. 잘했어요. 자, 일단은 개인기 인정하겠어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laughs> 잘했어요. 혹시 누구세요, 저분은? 자, 남편에게, 자, 기분 좋을 때 하는 말 전라도로 뭐라고 하죠? 자, 네, 알겠습니다. 자, 어디서 오셨습니까?
네? 아, 미국에서 오셨어요?
어메.
아, 진짜요? 언제 오신 거예요, 그럼 한국을? 이틀 전에 한국에 오신 이유가 <laughs> 고창 수박축제 오려고 세상에 비행기 티켓도 다 해도, 예?
아이고.
그 가격대가 <laughs> 만만치 않을 건데, 미국 어디서 사세요? 캘리포니아! 제가 좋아하는 동네 캘리포니아에서 또 사셨군요. 어떻게 또 고창까지 오시게 된 겁니까? 소문이 거기까지 났어요. 아, 저희 또, 홍보팀에서 홍보가 잘 됐다라고 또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야.
고창 수박은 미국에서 드신 적이 없겠네요? 그래서 왔군요. 그리웠고, 아, 고맙습니다. 원래 그럼 한국의 고향은 어디세요? 전라남도 광주요? 혹시 광주말 기억나요? 자, 전라도 광주말로 수박, 고창 수박 맛있어요. 자, 뭐라고 하죠? 벌써 미국에 다 젖어들어가지고 고향을 까먹었습니다. 자, 그래도 멀리서 오셨기 때문에 제가 또 혜택 드리겠습니다. 자, 어디서 오셨어요? 청주! 충주 말고 청주! 청주! 아, 청주에서. 사실 오늘 청주에서 오신 분들이 뭐 많이는 없을 것 같은데, 저 어떻게 알고 오신 거예요?
남편.
남편분이 출장이 고창으로 출장 오셨다가 본인은 또 이렇게 오셨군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뭐 개인기 있나요? 하나 있어요? 자, 개인기가 있네요. 안 물어봐서 그냥 보내겠습니다. 어떤 개인기였습니까? 뒤돌아서 부끄러우니까. 자, 개인기가, 네, 청주에서 오신 청주댁이고요. 남편이 출장하는데 남편이 일 가가지고 혼자서 할 일이 없어가지고 놀러 왔대요. 자, 개인기 들어보겠습니다.
이게 되게 빨리 하는 건데, 아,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날씨가 덥다 보니까, 네, 이해합니다. 이해해요. <laughs> 자, 저런 거 하지 마세요. 네, 저런 건 개인기가 아닙니다. 자, 우리 일산에서 오셨고, 딸을 가졌고, 남편이 2등 했고, 맞죠? 네, 됐습니다. 들어가세요. <laughs> 제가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개인기 있어요? 개인기 없죠? 자, 네, 고맙습니다. 아, 이찬원 또 팬이시고, 이찬원 팬분들 중에 두 분이 나오셔라고 했는데 한 분밖에 안 나왔네요. 그죠? 자, 개인기 확실하고 뭐 할 거예요? 대표로. 네? 아, 대표로 수박 먹기가 개인기예요? 자, 나와주시고. 자, 어디서 오셨습니까? 경기도 성남에서 오셨네요. 아, 또 멀리서 오셨네요, 성남에서.
아, 내가 나갈 걸.
자, 어떻게 알고 오신 거예요?
내가 나가서 찬원 씨 노래 하나 할 걸.
언니가
진짜? 근데 지금 여기서 어떻게 나가?
찾아봐가지고, 언니가 가자 하니까 따로 같이 왔네요. 네, 잘했습니다. <laughs> 잘했어요. 자, 오늘 가장 기대가 됩니다. 자, 예전에 저도 이렇게 좀 호리호리하신 분들이 1등 하시더라고요. 의외로 잘 먹습니다. 평소에 수박 좀 잘 드시나요? 평소 잘 안 드시는데 왜 나오셨어요? 남자친구가 나가라 그래야죠. 남자친구 아까 나왔었나요? 자기는 못 나가고 여자친구를 내보내서 지금 저기 핸드폰 뒤에다가 본인 증명사진을 지금 온 동네방네 다 지금 <laughs> 보여주고 있네요. 자, 어디서 오셨습니까? 김제에서 오셨고. 뭐 하고 싶은 얘기 있나요? 없고요. 남자친구지 결혼할 사이는 아니죠? 네, 알겠습니다. 자, 완전 다른 겁니다. 네. 자, 그러면 수박 입장해 주시고 지금부터 수박을 나눠드리겠습니다. 네, 어머니. 네, 끝났어요. 나가세요. <laughs> 네. 엄마, 걱정 마세요. 오후, 내일 모레까지 합니다. 네. 자, 과연 본인이 수박이 좋은 수박이냐, 많은 수박이냐?
두꺼운 아, 또 영상 찍고 있어요? 네, 지금. 아, 그래요. 남편한테 찍으면서 하세요. 본인이. 이 상태에서 1등 나오면 얼마나 좋겠어요. 자, 그리고 아까 제가 그 개인기 했던 분이 누구였죠? 아, 그 개인기 아니라 했잖아요, 제가. 네. 자, 먼저 이거 사진 찍어야 되죠. 들고 있는 거. 자, 들고 있는 거 사진 찍고, 그리고 제가 혜택 드린 분은 한 입 비워 먹겠습니다. 먼저 들어주세요. 자, 들기만 하세요. 들고, 먹는 신용만 해주세요. 먹지 말고. 아, 이렇게. 하나, 둘, 셋. 아, 됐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제가 혜택 드렸던 분이 우리 전라도. <laughs> 오메 거시기 허요. 자, 아, 시도 붙이시고, 아, 좋습니다. 아, 개인기가 좋네. <laughs> 개인기가 좋아서 두 입 비워 먹어요, 두 입. 많이 들었어요. 아, 재밌잖아요. 아, 원피스 입고 왔는데 본인이 망가지는 이런 자세 제가 좋아합니다. 두 입 아니에요? 오케이. 자, 그리고 미국에서 오신, 자, 우리 누님, 예. 한 입, 크게 한 입. 입이 크네. 어이구. 자, 그러면 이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여자분들인데요. 너무 급하게 먹지 마시고 맛을 좀 음미한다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잘하라고 우리 선수들에게 응원의 박수! 준비! 음악과 함께 출발! 와, 빨라요. 자, 여기 빠릅니다. 자, 남편분이 지금 출장에 왔다가 지금 남편과 영상통화를 하고 있는데, 아, 빨라요. 자, 그리고 김제에서 오신 분은 역시 예상대로 다 드셨고, 자, 일산에서 오신 우리 딸을 가지 엄마! 자, 남편은 1등 못했지만 내가 1등 할 수 있다! 자, 우리 고창에서 오신 우리 할머니 천천히 드세요. 자, 우리 광주대. 자, 잘하고 있습니다. 광주 잘하고 있어요. 자, 미국에서 오신 분 있잖아요. 천천히 드세요. 예, 그냥 천천히 드세요. 자, 지금 보니까요. 우리 여기 청주! 청주! 맞죠? 청주대! 지금 현재 단독 1위에요. 단독 1위. 자, 청주댁하고 우리 일산. 지금 우리 남편분 빨리 화이팅 한번 외쳐줘요! 야, 우리 청주댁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남편이 이제 영상으로 보고 있는데. 자, <laughs> 아, 저 뱉지 마요. <laughs> 천천히 드세요, 일산님. 자, 우리 청주댁 거의 다 먹었습니다. 가운데 자, 끝났어요. 자, 우리 남편이 출장 갔다가 본인은 일 가고, 자, 우리 아내분은 딱히 할 게 없어서 축제장 왔는데 이렇게 또 축제를 잘 즐기고 계시고 남편에게 영상으로 지금 영상을 보냈습니다. 자, 영상을 보내면서 함께 보면서, 자, 우리 1등 했습니다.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대학교 때 짜장면 1등 먹기도 1등 했는데 빨리 먹기 아주 감동적입니다.
어쩐지 그렇게 또 보이세요. 뭐든지 잘 먹게 그렇게 보였습니다. 자, 오늘 1등 하신 우리 청주댁에게 잘했다고 박수. 자, 그리고 들고 가세요. 이거 싸가지고 미국에 갈 때까지 드시고 인천공항 입국할 때 거기 절차 밟을 때까지 있죠. 밟아주시죠. 자, 그리고 오늘 약속한 대로 이렇게 또 재밌게 먹으라 했더니 언제 어떻게 하면 재밌게 할까? 실을 양쪽에다가 붙여주고. 자, 일단은.